어린이집 보내고 같이 옆에는 제 사랑하는 공주님, 우리 와이프랑 같이 있습니다. 오늘의 1일 매니저를 해준다고 해서 감사히 같이 있고요. 같이 브런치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로 저는 미팅 갔다가 오랜만에 와이프 휴가라 데이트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아기가 있다 보니까 둘이 같이 시간을 보낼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진짜 시간이 없어서 저는 프리랜서라서 각자 일을 하고 와이프는 또 회사원이라 새벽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왔다가 밤에 또 애기 보다 보면 그럴 시간이 없더라고요. 이거를 뭐 보통 육아 daddy 육아 맘들은 공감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뭐 whatever. 좀 이따가 시킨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중간중간 또 찍으면서 나왔네요. 가지러 갈게요. 뿅! 빠라밤. 와, 100년 만에 와이프랑 데이트하면서 먹는 브런치입니다. 브런치. 와, 맛있게 냠냠냠냠 먹을게요. 냠냠냠. 네. 지금 여기는 이제 오디션장, 뭐 미팅, 대기실. 예. 지금 잠시 대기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보통 영상 미팅 및 오디션 때는 오디션 시간대에 맞춰서 뭐 광고든 드라마든 영화든 대기실에 잠깐 대기하다가 그 타임에 맞춰서 대기하다가 이제 또 내 진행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때도 있지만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들어가서 인사도 드리고 거기 정해져 있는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하고 이렇게 미팅 겸 뭐 오디션이죠. 이렇게 보고 진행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오디션도 보고 와이프와 좀 시간 보내고 남는 시간 이제 우리 딸 어린이집 끝나기 전에 와이프랑 오랜만에 좀 더 데이트를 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또 계속 촬영을 하고 오디션도 있고 미팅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이런 시간들이 계속 이어짐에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하고 있는 조연출도 힘내서 해보고 주어진 일 모두 하루하루 감사히 해나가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배우 크리소, 배우 오경택이었습니다. 바이.